천재가 되기란 어렵다. 하지만 천재와 싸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있다. 안녕하세요. 내 안의 거인을 깨우는 시간, 거인의 독서입니다. 오늘은 팀 페리스의 너무도 유명한 책이죠. 타이탄의 도구들의 문장들을 함께 나누어 봅니다. 이 책 타이탄의 도구들은 저자인 팀 페리스가 2017년부터 3년에 걸쳐 진행한 위대한 성공을 거둔 인물 200명의 인터뷰를 바탕으로 집필되었습니다. 타이탄들의 성공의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상상도 못할 기회는 아주 작은 곳에서 발견된다. 내 목표는 장기적으로 성공하는 것이다. 내가 매일 떠올리는 문제 중 아직 아무도 해결하지 못한 것은 무엇인가? 첫걸음을 뗄 수 있어야 진짜 아이디어다. 오로지 한 가지에 집중할 수 있는 두세 시간을 확보하라. 두세 시간을 한 가지에 집중하면 반드시 그날 한 가지의 성과는 남길 수 있다. 창의적인 예술가들이 하는 일은 끊임없이 보는 법을 배우고 훈련하는 것뿐이다. 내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장 소규모 집단은 어디에 있을까? 새로운 것을 제공하려면 먼저 당신이 갖고 있는 것을 파괴해야 한다. 성공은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 동의할 것 같은 진실을 손에 넣는 것이다. 상대에게 도움의 기회를 제공하는 사람이 가장 용감하게, 가장 빠르게 성공한다. 표준을 거부하라. 천재가 되기란 어렵다. 하지만 천재와 싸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있다. 우리가 실패하는 건 좌절감 때문이 아니다. 조급함 때문이다. 단 하나의 결단은 우리가 가진 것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도구이다. 두려움을 없애려면 그것에 이름을 붙여라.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면 그 사람의 마음을 열고 들어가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그 사람의 마음에 남아야 한다. 상대의 가슴에 들어가야 머리로 올라갈 수 있다. 가슴과 머리를 이으면 영혼으로 가는 길이 생겨난다. 자신을 더 많이 알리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그 시간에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능력을 키워라. 단순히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위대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한다. 10분 후 휴지통으로 직행하더라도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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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써라. 10%가 아니라 10배 크게 생각하라. 사흘 집중하고 하루 디로딩하라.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 글을 쓰던지 글로 남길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을 하라. 의문은 삶의 수준을 결정하고 질문은 삶 자체를 바꾼다. 언어를 공부하라. 내가 사용하는 언어의 한계가 내가 사는 세상의 한계를 규정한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다양한 얼굴의 마라가 찾아온다. 환영의 인사를 건네며 따뜻한 차를 대접하라. 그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친절로 감싸 안아라. 그렇게 바라보고 의식적으로 알아차리면 우리는 마라의 구체적인 실체를 발견할 수 있다. 마라는 곧 우리 자신이다. 우리는 자격이 충분하다. 실패할 자격도, 그것에서 벗어날 자격도, 더 큰 성공과 행복을 얻을 자격도 있다. 신이 창조한 이 세상, 바로 여기에 우리는 얼마든지 자유롭게 있어도 된다. 좋아라고 외치며 기꺼이 받아들여라. 그리고 좋아라고 외치며 앞으로 나아가라. 그들은 매일 아주 작은 것이라도 꼭 목표를 이루는 사람들이었고 그와 동시에 매일 실패에서 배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완벽한 천재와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었고 결코 그들은 1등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1등과 싸워 이긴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누군가 할 수 있다는 것은 다른 어떤 사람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성공이 깃들기를 응원합니다.